압구정 원부동산 최이사입니다. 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부동산 뉴스입니다. 최근 압구정에는 거래 소식이 뜸한 편인데요. 요즘 강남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규제지역 확대와 대출 제한으로 전반적으로 침체 분위기죠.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경향이 있는데요. 금액대별로 분위기가 좀 다르다는 겁니다. 압구정을 예로 들면 육십억 이하의 가격대와 칠십억대 가격 매물의 경우에 온도차가 심합니다. 삼 구역 삼 차의 경우에 육십 점 칠억에 약정이 되었는데 집 상태도 좋았지만 신고가였습니다. 반면 칠십억대 이상의 포진을 한 매물들의 경우에 거래가 지체되면서 가격을 내리는 분위기가 감지가 되는데요. 최고 칠십오억까지 거래가 되었던 이 구역 신현대 삼십오 평의 경우에 일 층이긴 하지만 육십오억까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결국 육십억대 이하와 칠십억대 매물 사이에 차별성이 허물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것은 대출을 제한함으로써 동원할 수 있는 현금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지면서 생기는 현상으로 보입니다. 칠십억대 이상 매물에 접근할 만한 사람이 많지 않다는 뜻입니다. 집값이 근로나 사업소득으로 커버할 수 있는 범위를 한참 넘어서면서 예전과는 다른 시장 현상에 부딪히고 있습니다. 압구정에서도 육십억대 이하는 그나마 문의가 있는데 가격이 비싸질수록 문의 빈도가 적습니다. 오히려 백억이 넘는 초고가들은 또 다른 포인트입니다. Another level에 있는 사람들의 시장은 다를 수 있다고 봐야겠네요. 원부동산에서는 매도와 임대 물건을 구하고 있습니다. 공이 오사공 삼삼삼사 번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